기쁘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오전 공예배 시간에 내가 온 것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하였는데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탄의 의미 가운데 중요한 의미가 바로 순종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시간에는 예수님이 오신 또 다른 목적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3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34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왜 세상에 오셨다고 그래요? 검을 주러 왔다 그래요. 검을 주러 왔다 그랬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 아니에요? 예수님이 검을 주러 왔다, 칼을 주러 세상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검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흔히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완전히 정반대죠. 뒤집어 놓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이 검이 아닌 화평을 주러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목자들에게 나타난 천사들, 천군 천사들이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찬송을 불렀잖아요. 굉장히 유명한 찬송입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에 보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뭐로다? 평화로다. 오전에도 그랬지만 왜 이리 자신이 없는지. 자, 뭐라고요? 평화로다, 평화로다 그러잖아요. 땅에 있는, 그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분명 천사들은 평화를 노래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탄생으로 땅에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에게 평화가 임하였다. 예수님은 평화로 오셨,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평화의 왕이시다. 구약 성경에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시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하지만 정작 예수님 자신은, 예수님 스스로는 뭐라고 그래요? 나는 평화가 아니라 뭘 주러 왔다고요? 검을 주러 왔다. 검을 주러 왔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검은 문자 그대로 사람을 베는 칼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보면 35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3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자, 예수님이 주시는 검은 사람의 관계, 사람 사이의 관계를 불화하게 만드는, 화목한 게 아니라 불화하도록 만들어서 분열을 일으키는 것, 그것을 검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관계를 분열시키기 위해서. 내가 검을 주러 왔다, 이 말의 뜻이 그거예요. 사람들의 관계를 분열시키기 위해서다.
이것은 너무나 뜻밖이고 충격적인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사실을 굉장히 잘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실제로 사람들을 분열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는 뜻은 아닙니다. 당연히 그건 아니겠죠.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결과로 사람들 간의 분열이 생겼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와가지고 화목한 사람을 떼어놓고 싸우게 하고 그랬던 뜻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신 그 자체로, 그 결과로서 사람들이 분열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자들 앞에 나타난 천사들의 찬송처럼 예수님의 탄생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그런 것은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평화를 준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두려움과 공포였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헤롯 대왕이에요. 헤롯 대왕. 헤롯 대왕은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유대 땅을 다스렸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얼마나 권력에 집착했는지, 이 사람은 이 권력에 대한 욕심에 완전히 눈이 멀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얼마나 눈이 멀었냐면 자기 아내를 죽였습니다. 또 자기 아들들 둘이 자기한테 반항을 꿈꾼다, 반역을 할 거라고 생각해서 아들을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아내도 죽이고 아들들도 죽인 이 사람이 바로 헤롯 대왕이에요. 헤롯 대왕. 그가 얼마나 권력에 집착했는지 알 수가 있죠. 근데 그런 헤롯에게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어디 있느냐 막 이게 말하고 다녔잖아요. 그 소문이 헤롯 대왕의 귀에 들어갔어요. 그는 즉시 동방 박사들을 불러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거든, 너희가 찾거든 즉시 나한테 알려주어 내가 그를 경배하도록 해라. 유대인의 왕이 태어났다면 내가 그에게 경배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죠. 새빨간 거짓말. 헤롯 대왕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를 찾고자 했던 것은 경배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죽이기 위해서. 죽이기 위해서. 헤롯 대왕에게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니에요. 자기 권력을 빼앗으려고 하는 경쟁자였어요. 그는 경쟁자인 예수님을 반드시 제거해야 했습니다. 실제로 헤롯 대왕은 예수님이 태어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2살 아래의 모든 아이를 학살하죠. 유아 학살이 일어나게 됩니다. 헤롯이 자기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난 아기가 있다 그러니까 그 아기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2살 아래로 다 죽여버리게 돼요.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났죠. 자, 이 사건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 성탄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딴판이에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성탄의 분위기, 여러분 성탄의 분위기는 어떤 거예요? 이 찬송가가 대표적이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우리 성탄하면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생각나죠. 아기 예수님께서 잠들어 계시고, 우리 찬송 중에 보면 예수님이 잠들어 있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죠? 사실 아기, 갓 태어난 아기는 자지 않습니다, 그죠? 막 소리 지르지. 근데 예수님 조용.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이 성탄, 크리스마스의 분위기라는 것은 아주 고요하고 거룩하고 뭔가 평화롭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기 마련이라고요. 그런데 사실 성경이 말하는 이 성탄절의 분위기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그런 분위기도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그런 참혹한 분위기가 함께 있어요. 이게 성탄의 모습이에요. 물론 헤롯 대왕의 유아 학살이 예수님의 책임이다. 야, 예수님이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무고한 아이들이 다 죽었구나. 예수님 책임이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만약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오지 않았다면 온 인류가 멸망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훨씬 끔찍한 일이 되겠죠. 성탄으로 인해 유아들이 학살당하는 일이 있었다는 것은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사람들을 분열시켰다는 뜻이 아니에요. 헤롯 대왕처럼 예수님을 미워하고 적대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를 싫어해요. 헤롯이 자기 권력을 절대 놓을 수가 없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그들은 자신들의 손에 쥐고 있는 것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미워하고 몰아내려고 해요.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증오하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이유. 자, 오늘 본문 37절과 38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이에요. 그런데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할 것을 요구. 다른 것, 다른 무엇보다 나를 사랑해야 된다. 이걸 요구하세요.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요구하세요. 내가 낳은 자녀보다도, 그 자녀보다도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고 요구하세요. 심지어 자기 생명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된다고 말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란 말은 목숨을 버리고 따르란 뜻이에요. 십자가는 죽음이에요, 죽음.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을 내놓고 나를 따르라, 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세상에 좋은 것들 중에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다. 아니요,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분명하게 말하잖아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나를 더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헤롯처럼 자기의 것을 목숨처럼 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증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 걸 빼앗길 수 없잖아요, 그죠? 예수님 사랑하려면 이거 내려놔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붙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싫은 거예요. 예수님이 증오하는 거예요. 내 것을 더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성탄은요, 모든 사람에게 구원과 평화와 사랑을 주는 사건이 아닌 게 확실해요. 성탄은 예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구원과 평화와 사랑을 주는 사건이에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헤롯처럼 오히려 예수님의 오심을 미워하고 증오해요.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를 좋아하면서도, 그죠? 다 좋아한다니까요. 성탄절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크리스마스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다 좋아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싫어해요. 성탄절은 예수님의 날인데, 예수님이 주인공인 날인데 성탄절은 좋아하면서 예수님은 싫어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나를 가장 사랑하라고 요구하기 때문에. 하지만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을 세상의 모든 것보다 사랑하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모든 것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세상의 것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요, 모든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 39절 말씀입니다. 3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다는 것은 세상의 것을 손으로 움켜쥐고 놓지 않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잃어버린다. 이상하죠? 막 우리가 움켜잡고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하는데 그렇게 하면 잃어버린대. 잃어버린대. 하지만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사람은, 즉 세상의 것을 내려놓는 사람들은 오히려 얻게 돼요. 오히려 얻게 된다고 말을 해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은 그가 주시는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생명을 얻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람이요, 생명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돼요. 생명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돼요. 저는 목사로서 이제 많은 장례에 참여를 하게 되죠. 장례가 되면 목사가 이제 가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정말 임종을 이제 그 자리에서 임종을 지켜볼 때도 있고, 이제 그런 여러 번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 보면서 그 이제 딱 이제 방금까지 살아계시다가 이제 숨을 거둔 보고, 또 장례 절차들을 다 보면서 분명한 거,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 분명한 사실 하나 있어요. 죽은 사람은요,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공통된 건 다 빈손이에요. 빈손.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죽어있는 사람에게요, 100억이 든 통장을 탁 주면 어떻게 될까요? 눈이 그냥 번쩍 뜨면서 이야, 내가 갖고 싶었던 건데 하고 일어날까요? 아니에요. 소용없어요. 소용없어요. 그 사람이 갖고 싶은 권력이든 명예든 그 무엇, 세상에 그 무엇이든 그 사람한테 줘보세요. 눈 깜짝 하나 못해요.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그게 죽은 거예요. 그게 죽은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요, 영생이 주어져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생명이 주어집니다. 그렇기에 그 사람은 모든 것을 얻는 사람이 되게. 여러분, 생명이 있어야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생명이 없는 사람은 어떤 것도 가질 수가 없어요. 나 예수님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생명을 주세요. 영생을 주세요. 그러므로 이 세상의 모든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요, 결코 무리한 일이 아니에요. 결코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복된 일이에요. 예수님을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만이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탄은 어떤 사람에게는 구원을 선물로 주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검을 선물로 줍니다. 어떤 사람에게 검이 주어집니까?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내 손에 움켜쥔 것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헤롯처럼 자기 욕심과 탐욕에 눈이 먼 사람이에요. 그 사람들은 구원의 선물로 오신 예수님을 오히려 죽이려고 해요. 오늘 예배하는 우리는 세상의 그 무엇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십니까? 혹 헤롯처럼 절대 빼앗길 수 없다고 고집하며 손에 움켜쥐고 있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온 것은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어요. 성탄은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나누어요. 성탄 사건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과 내 것을 놓치지 못하고 움켜쥐는 사람, 그 사람들을 나누어요. 성탄이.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구원과 생명이 주어져요. 그 사람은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지만 사실은 모든 것을 얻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도 사랑하여서 생명을 얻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음으로 실제로는 모든 것을 얻는 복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을 맞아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의지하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화평이 아닌, 평화가 아닌 검을 주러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세상에서 가장 그 무엇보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구원과 또한 평화가 주어질지라도 내 손에 움켜쥔 것들을 목숨처럼 여기며 절대 내놓지 않겠다는 사람은 오히려 멸망을 받게 됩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을 얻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생각하여서 이 성탄이 참으로 우리에게 검이 아닌 진정한 구원과 평화를 받는 그런 구원의 사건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이 세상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복되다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이것이야말로 생명을 얻고 모든 것을 얻는 것임을 확실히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